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movie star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바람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다 같이 일어나세요. 자, 일어나서 큰 소리로 한번 같이 따라해보겠습니다.
일어나세요.
자, 좋아요. 한번 가보시죠.
안녕히 가세요.
Family, Night, Music.
Family, music,
오케이, 더 크게. Family, Night, Music.
family, music,
Yo, Family, Night, Music.
family, 오케이.
뭐야?
뭐야?
하나, 둘, Let's go!
둘, 셋. 어, 뭐야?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좋아요.
Family, music, family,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Music, Family, Music.
family, family, music, family, music, family, music, family, music, family, music, family, music, family, music.
자, 여러분 아주 큰 소리로 저희 다 같이 하겠습니다. 자,
입은 어쩔 수 없을걸. 내 입만큼은 갖고 싶지? 절대 안 줘?
근데 이제 익숙해. 네가 뭘 하든 난 이제 타격 없어.
어쩐지 굉장히 익숙하더라고.
어? 좋아. Family!
당황시켜주겠어.
Family! 해봐. 어때? Nine! 호승이 형 music 해줘.
Music!
아! 드디어 깨달았어요.
생존 방식.
이탈리아 칼리 또 이 Family 비즈니스 누가 잘할 거예요.
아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자, 제 파트 나옵니다.
Gangsta all that family
다시
with the fishy.
Yes, Papa, family my home. Yes, Papa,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다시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지금 신진대 사량이 막 돌 때 지금 빨리 해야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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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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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유산소 운동하는 것 같아요, 형님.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유산소 운동하는 것 같아요.
나도 처음엔 그랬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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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오늘 누가 뽑아요?
호승이 형님. 오, 뭐야.
저요, 누구예요? 자, 이쪽으로 나오세요.
와, 대박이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아, 너무 좋네요. 자, 들어줄게요. 큰 소리로 한번 해볼까요? 몇 번, 뭐. 아, 나 이거 왜 자꾸 걸리는 거야, 이거? <laughs> 나 맨날 걸려.
너랑 할 때 맨날 이거야.
나 이거 우리 둘이 걸릴 때 맨날 이거 하고 그래.
6번 카더라.
자, 여러분, 카더라는 말이죠. 법칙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같이 아는 춤 그거 같이 추셔야 됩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카메라 구도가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예열하세요, 빨리. 예열해요. 디스코 와요, 빨리. 예열하세요, 예열해.
좋아요?
예열하세요.
자, 6번 카더라.
예열해.
나는 찍을 만큼 찍었다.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6번 카더라.
지금 만큼 찍었다.
형아가 해줘야지 맨 처음에.
다 같이 오웬 해볼까요? 오웬. 이거 안 하면 나 앵콜 안 해.
나도 안 해, 나도 안 해.
나도 안 해, 나도.
아, 이거 안 하면 앵콜 안 할래. 아니, 이거 찍어도 돼. 찍어도 되는데 제가 어떻게 언제 이렇게 강연하는 거 봤어요? 처음이죠. 그러니까 한 번만 다 같이 살짝. 우리만 맨날 흔들면 뭐해? 다 같이 흔들어야지.
같이 해요, 같이 해.
자, 살짝씩.
같이 힘들어요, 같이.
자, 시작. 오웬 오웬. 이 정도 왜 웃는 거야?
용기 났어.
너무 좋죠?
형님, 저 용기 났어요.
이거 믿고 갈게요.
내가 봤는데 한 50명 정도가.
오케이. 현타 오기 없기.
현타 오기 없기. 여기 나가고 현타 오기.
집 가서.
오케이. 오케이. 자, 6번 카더라.
오케이.
Let's go.
루치아노 보체티 카더라.
아, 대본.
부스가 20살 때 세컨 애비뉴에서 뉴욕 경찰 일당과 17대. 아, 너무 좋아요.
오늘 리차드가 한 말은
경찰관 한 투구 끝에 안무한 상태에서요. 좋아요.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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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빛난 푹 담은 가문의 영광 사라진 목적 잃어버린 목소리.
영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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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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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자, 중간 대사 주세요. 대사 시작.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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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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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차, 박좌헌,
뚜와리 와리 뚜와리 와리
최호승, 최호승, 최호승,
아니 방금 누가
뚜와리 와리.
최호승, 최호승, 박좌헌, 박좌헌, 박좌헌.
호로로로 이렇게 했어. 보스는 말이 없다. 뉴욕 경찰 일당과 17대 1로 붙었다. 칸의 목을 카더라. 그리고 살아남았다. 다 같이
자, 거의 다 왔어요. 5엔 5엔.
아, 오해.
자, 다 같이 열심히.
지켜보자. 지켜봐, 지켜봐, 지켜봐.
5, 6, 7, 8.
그렇지.
자, 열심히
전설의
열심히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갑니다.
열심히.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금요일인데 누가 금요일인데. 아니, 나 진짜 그냥 갈라 그랬는데 금요일인데. 아니 금요일인데. 금요일인데.
오케이. 이건 운명이야.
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두 개가 떨어졌다는 건 운명.
빠르게.
두 개는
두 개 하면 진짜 혼나. 우리 진짜 혼나고. 자, 빨리 빨리. 자, 빨리 뽑아보자.
막차 타야지.
자, 자, 뽑아보세요.
뽑아봅시다. 네, 뽑으세요. 뭐라고?
보세요.
마이크 차신 거 아니죠? 마이크 차신 거 아니죠?
야.
너무 좋다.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여러분 다 내려놓으세요.
원래 한 번 더 하면 다 내려오게 약속했잖아요.
이건 솔직히 이거 약속했잖아요.
금요일인데.
여러분 다 내려놓으시고. 아, 이거.
뭔데? 아,
카더라 뺐어요. 카더라 뺐어요.
자, 14번.
14번.
패나뮤.
패나뮤.
자, 마지막이니까.
자, 여러분, 이번 진짜 즐겨주셔야 돼요.
오케이.
네.
아시겠죠?
아, 금요일인데.
맞아.
금요일에서 한 곡 더 하는데. 같이 즐겨줘야 하는데.
어떻게 카메라 내리나요? 어떻게 들고 하시나?
카메라 내려주세요, 여러분.
이거 아까 했던 노래인데.